피부가 너무 얇은 부위 있잖아요. 특히 눈 밑이나 눈두덩이 같은 게 볼륨이 꺼져서 어, 필러는 싫어요, 저 콜라겐 유도제로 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이런 부위는 사실은 콜라겐 유도 시술을 피하거나 아니면 입자가 굉장히 작은 것, 예를 들어서 쥬베룩 볼륨이 아닌 쥬베룩 스킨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시술하도록 권해드리고 있고요. 두 번째로는 혹시 스노우볼이 어떤 건지 아세요? 이거를 연상했을 때 콜라겐 유도제가 스노우볼의 안에 들어있는 꽃가루라고 생각했을 때 단순 물이 아닌 약간 스킨 부스터, 예를 들어서 가장 대표적인 리쥬란 힐라라 아니면 연어주사, 엑소좀 이런 스킨 부스터랑 같이 믹스를 해서 같이 주입했을 때 콜라겐 유도제가 뭉쳐있지 않고 이렇게 고르게 고르게 퍼져서 주입될 수 있게 좀 도와주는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. 또 하나는 시술하다가 의사들은 좀 느낄 수가 있어요. 주로 바늘이 아닌 cannula를 이용해서 시술하는데 시술하는 도중에 뭔가 걸리거나 막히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때 모르는 상태에서 푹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콜라겐 유도제가 뭉쳐서 들어가서 거기서 결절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시술하는 의사들은 결코 서두르지 않고 정말 부드럽게 부드럽게 어, 어떤 느낌이 있다 그러면 그걸 확인하고 제거를 하고 조심스럽게 천천히 시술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